안녕하세요. 군위 1등 부동산의 정승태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경북 군위군 군위읍에 위치한 신축 같은 빌라입니다. 방이 3개고요. 욕실은 거실이 하나, 안방이 하나, 이렇게 2개고요. 앞뒤쪽에 모두 베란다가 있고 분양 면적은 총 30평입니다. 시외버스 터미널과 IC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교통이 참 편리한 지역입니다. 매매 금액은 1억 6천이고요. 자, 그럼 동영상을 통해서 내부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가면 신발장이 바로 이렇게 보이고요. 그리고 거실은 햇빛이 참 잘 드는 거실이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한번 싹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장이 보이고요. 주방, 싱크대, 그리고 거실에 있는 욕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비데가 보이고요. 거울, 그 다음에 해바라기 샤워기, 벽 상태도 얼룩이나 실리콘 오염 상태도 괜찮았고요. 그 다음에 거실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. 장이 설치되어 있었고요. 역시 창으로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부부가 살고 있는 집이어서 이 방도 거의 서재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 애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 애들 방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주방입니다. 싱크대도 대리석 선반으로 되어 있고, 냉장고는 싱크대 바로 옆에 설치되어 있고요. 역시 전반적으로 상태가 참 괜찮았습니다. 가스도 설치되어 있고 역시 도시가스입니다. 그리고 이 뒤쪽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도 선반이 있고 물건 놓을 수 있게 용이할 수 있게 선반도 되어 있었고, 그 다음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세탁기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. 이곳은 안방입니다. 안방 역시 햇빛이 참 잘 들고 있네요.
안방 욕실이고요. 역시 수납장이 있고 거울도 깨끗하고요. 벽 상태도 오염도도 없고 괜찮습니다. 이쪽은 두 번째 방입니다. 역시 부부가 살고 있으니까 애들이 없다 보니까 이 방도 냉장고 저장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. 역시 뭐 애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역시 애들 방으로 꾸며주면 될 것 같고요. 거실 참 햇빛이 참 잘 드는 거실이네요. 그리고 앞 베란다입니다. 앞쪽 베란다에도 보면 장이 있는데 이 장을 열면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건을 적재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요즘에 살다 보면 참 많은 짐들이 생겨요. 지금 적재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으면 그만큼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빌라를 살펴보았어요. 전반적으로 참 상태가 양호하고 깨끗한 빌라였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하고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